십전대보탕 발효 특강 계획은 이미 공지되었으나 지난 주말 한파주의보 발령 등 기상급변으로 제1일차 강의 일정이 일부 변경된 사항이 있으므로 제1차시 내용을 중심으로 재공지드립니다. 발효십전대보탕 특강 제1차시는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1월 18일 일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진행됩니다. 특강 장소는 이론 강의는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충북 충주시 시내에 있는 전용미 뷰티 아카데미 2층에서 실시합니다. 내비게이션에 전용미 뷰티 아카데미를 입력하면 됩니다. 참고로 건물 옆에 있는 주차장이 넓은 편입니다. 이론 강의가 끝난 후 충주 시내에서 점심 식사를 마치고 실습장으로 이동합니다. 실습 장소는 슬라이드에 제시된 주소지로 오시면 됩니다. 제1차시에 발효할 십전대보탕 한약재는 당귀입니다. 특강에 참석하시는 분들은 발효 실습을 위해 별도로 준비할 사항은 없습니다. 강좌 주최 측에서 한약재 발효용 재료, 설탕, 소금, 발효통 등을 준비합니다. 발효 실습을 마친 수강생께서는 실습한 한약재 발효물을 발효통에 넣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 사정으로 강좌에 참석할 수 없는 분께서도 강의 시작 전후에 언제라도 십전대보탕 한약재별로 발효 요청 연락을 하시고 강의료를 입금하시면 주최 측에서 해당 차시 한약재 발효를 준비하여 강의 내용을 녹화한 내용과 함께 차후에 찾아가시도록 조치하겠습니다. 끝으로 강좌 수강 신청은 강좌일 전까지 슬라이드에 제시한 전화번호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한약재 발효는 물론 십전대보탕 발효에 관심이 있는 여러분들께서 이번 특강에 참석하시길 기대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